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이경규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어, 네, 이제 어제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 특강을 가르쳤는데 이제 한 절반 이상 정도 되는 친구들이 홍천고 친구들이에요. 뭐 이미 센터장님이 이야기를 해주셨지만 제가 궁금해서 어, 내일 이제 홍천고 간담회가 있는데 뭐 해줄 이야기 없니? 내가 해줄게. 그랬더니 학부모님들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전달해달래요. 이미 늦었다. <laughs> 이미 늦었다. 어, 이렇게 전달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우, 정말 많은 게 담겨있는 <laughs> 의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홍천고등학교가 어, 어떤 느낌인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자세히 소개를 드릴 건데, 음, 근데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어떤 인식이나 이런 부분들이 어, 어찌 보면 좀 편견 같은 것들이 제가 분명히 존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제가 이제 현재 가르치고 있는 친구들이 전교권 학생들이고 이제 일, 이 등급 학생들 위주로 이제 가르치다 보니까 어떤 이슈가 있을 수가 있냐면, 어, 그러니까 뭔가 하도 계속 가르치는 친구들이 상위권이다 보니까 어떤 저 나름대로의 객관적인 시각으로 홍천고를 보려고 하지만, 네, 아무래도 그쪽 위주의 시각을 갖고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그걸 조금 고려하시면서 이제 홍천고등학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어, 지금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 같은 경우에는 수지고 전교 일, 이 등, 현재 내신 일 점 영입니다. 일 학년, 이 학년 둘 다. 그 다음에 신봉고 전교 일 등, 흥덕고등학교 전교 일, 이 등을 가르치고 있고요. 지금 일 학년 홍천고 내신 일 점 영인 학생도 제가 지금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성복고, 죽전고 전교 일 등 가르치고 있고요. 이건 이제 올해 이제 일 학기, 이 학기 일 등급인 학생들입니다. 그래서 뭐 다양하게 일 등급이 나왔고, 아, 홍천고 네, 일 등급 학생들도 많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홍천고등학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이제 일 학년 일 학기 평가 계획입니다. 음, 홍천고등학교에서 이제 보라고 제공을 하는 겁니다. 혹시 보셨나요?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이제 홍천고등학교에 이미 와 버린 거고, 그렇죠? 지금 이제, 어, 여기에 지금 써져 있거든요. 음, 자, 이 두 번째 줄부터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학교 쌤들한테 이렇게 출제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놓은 거거든요. 어, 뭐 교장쌤이 쓰신 걸까요? 기존의 시중 참고서나 문제집, 사설 모의고사, 인터넷에 나와 있는 지문과 문항을 그대로 옮겨 사용하지 않도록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과목별, 그 다음에 영역별로 새로운 문항 유형, 창의적 문항을 다수 포함하도록 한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어, 홍천고에 있는 문제들을 분석을 해보면 시중 문제집의 문항들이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아시다시피 어, 모든 문항들이 다 학교 프린트 변형 문항이기도 합니다. 근데 참 신기하죠? 분명히 홍천고 안에는 외대부고가 감히 떨어뜨린 친구들이 있어요. 아주 소중한 인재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거든요. 근데도 일 등급 커트라인이 팔십 점 초반대를 형성을 합니다. 네. 어, 팔십 점 초반이면 쉽지 않을까? 막상 해보면 생각이 다를 겁니다. 아, 이러실 수 있어요? 어, 제가 한번 풀어봤더니 저는 점수 높게 나오던데요. 음, 막상 시험장에서 풀면 느낌이 많이 다를 겁니다. 네, 그래서 일 등급 커트라인이 팔십 점 초반대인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이다. 왜냐면 낯설어요. 시중 문제집에서 보지 못한 문항들이 다수가 있습니다. 낯설어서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뭐 수지고고 풀어도 백 점 찍고 풍덕고고 찍어도 백 점 찍고 이래도 홍천고고만 풀면 칠십 점대, 육십 점대가 형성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홍천고만의 특징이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셔야 되고, 제가 여기 이렇게 드려, 이야기 드렸어요. 외대부고가 감히 놓친 훌륭한 인재들이 많다. <laughs> 그래도 일 등급 커트라인은 항상 팔십 초 중반대다. 실제로 학교 프린트 변형 문항 위주로 출제를 되기 때문에 사실 적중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 음, 그럼 학교 프린트 문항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자, 뻔합니다. 항상 이비에스 문항들, 그 다음에 최근 교육청 문항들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어, 어, 홍천고 문항 적중시켰어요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왜냐? 학교 프린트에서 다 나오니까요. 그쵸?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뭐냐? 자, 제가 여기 이렇게 이야기를 드려놨는데 학교 프린트 문항을 풀 수 있다고 해서 실제 학교 시험 문제를 시간 내에 풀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음, 정말 변형을 많이 합니다. 창의적으로 많이 하시는데, 자, 제가 이제 킬러 문제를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자, 참고로 제가 하나만 이야기를 드려, 드리자면, 어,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릴 거는 철저하게 일 학기 중간고사를 기준으로 할 겁니다. 어, 근데 일 학기 기말고사, 그 다음에 이 학기 중간, 이 학기 기말에 대한 어떤 분석 자료를 보고 싶으시다면 뭐 제 블로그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블로그에 제 블로그를 보고 싶다고 이경규를 검색하시면 개그맨이 나옵니다. 아, 반드시 <laughs> 이경규 수학이라고 검색을 하셔야 됩니다. 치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오늘은 중간고사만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가장 정답률이 낮은 두 개의 문항이었습니다. 음. 자, 십오 번 냉정하게 보면 일단 넘어갔어야 됐습니다. 네, 풀 생각을 하면 안 됐었고요. 네, 그게 일단 가장 옳은 방법입니다. 물론 이거를 조금 쉽게 손쉽게 푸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어, 그러나 그걸 학생들이 사후적으로 떠올릴 수 있는 정도고, 어, 그건 쉽지 않았습니다. 자, 논술형 삼 번입니다.
학교 프린트에 있는 문항이었거든요. 음, 이게 어떻게 변형되었느냐? 학교 쌤이 준 프린트에는 이것밖에 없었습니다. 음, 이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학교 쌤이 종이를 접어서 출제를 하셨습니다. 음, 완전 새로운 문제입니다. 네, 학교 프린트 문항 풀었다고 해서 네, 학교 내신 문제를 풀 수가 없습니다. 네, 굉장히 낯설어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왜 더 당황하냐면 어, 내가 이거 다 풀어본 문항인데 계속 안 풀립니다. 어, 거기서부터 뭔가 쇼킹이 이제 발생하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번 비교할 수 있도록 해놨어요. 무조건적으로 엄청 많이 변형되는 것들은 아닙니다. 어, 조금만 변형되는 문항들도 많아요. 근데 전 이런 이슈도 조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학교 프린트 문항들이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빠르게 풀어도 절대적인 시간이라는 게 존재하거든요. 근데 그게 객관식 앞쪽부터 배치가 쭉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타임 어택이 굉장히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에 있는 문항 같은 경우에는 학교쌤들이 기역, 니은, 디귿 문항을 줬는데 여기서 이제 디귿번 문항만 따로 빼서 제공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이건 약간 제, 저의 약간의 자랑인데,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변형을 해서 학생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사실 제가 다른 학교 다 똑같이 해주는데 아무래도 홍천고등학교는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더 강력하다 보니까 조금 뭐 소문이 난 것 같은데, 사실 제가 뭐 홍천고 전용 선생님은 아니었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이제 인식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등급을 목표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당연한 이야기죠. 타임 어택형 시험지를 정말 충분히 많이 경험하셔야 됩니다. 자, 일 등급을 목표로 하신다면 일주일에 최소 삼 회 이상의 시험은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홍천고 꼭 푸시고 대치동에 있는 유명한 거, 뭐 중산고, 뭐 낙생고. 사실 낙생고 시험지도 과연 홍천고보다 어렵냐? 그건 잘 모르겠거든요. 그러니까 어, 저희가 알고 있는 최고 난이도 문제 시험지들을 충분히 많이 풀어보면서 어떻게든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경험을 많이 고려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학교 프린트에 대한 해제, 그리고 뭐 발전 가능성까지는 솔직히 학생들이 생각할 시간이 없겠죠. 이거는 학원에서 제공해줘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시험을 절대로 함부로 예측하면 안 됩니다. 자, 아까 중간에 나가신 어머님들이 계셨는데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시중 문제집도 출제가 됩니다. 네, 항상 기말고사 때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일 학기 기말고사 때 출제되었고, 아, 이 학기 때는 중간고사 때 출제가 되었습니다. 출처도 그냥 이야기 드릴게요. 어차피 알려줘도 학생들은 안 합니다.
어, 이 학기 일 학, 블랙라벨에서 나왔습니다. 아, 블랙라벨에서 나왔는데, 어, 그래서 학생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 뭐 홍천고는 아예 시중 문제집 안 나온대더라. 그건 제대로 분석을 안 해서 그렇습니다. 정말 깊게 공부해보면 평행 이동이 되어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학교 시중 문제집도 출제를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야기를 드리지만 너무 학교 프린트에 올인을 하다 보면, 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러니까 이게 중간고사를 겪고 지네들이 전문가가 되거든요. 아, 쌤, 여기는 시험 절대 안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여기는 시험, 지들이 뭘 안다고. 그렇죠? 항상 촘촘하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어, 저희가 흔히 생각하는, 어, 홍천고등학교는 학교 프린트에서만 나온다. 음, 그거는 틀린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분석을 해보면 생각보다 시중 문제집도 나온다. 그래서, 어, 근데 저희가 좀 꿈과 희망을 가지자면 조금 시험 문제를 어렵게 내시는 분이 이 학년으로 올라간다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예. <laughs> 자, 그래서 아까 이야기를 드렸다시피, 어, 극최상위권은 그물망처럼 촘촘하게 하나도 빠짐없이 해주셔야 되고, 어, 가장 많이 나오는 건 이비에스 올림푸스 고난이도입니다. 네, 이비에스가 크게 제일 유명한 게 올림푸스 고난이도, 올림푸스 유형편 뭐 있습니다. 아, 여기 뭐 어머님들 걱정하실 수 있어요. 제 수업 듣는 어머님들이 너무 많이 알려주시는 거 아니냐? 어차피 학생들은 안 합니다. 네, 어머님들만 아실 뿐입니다. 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안 합니다. 자, 파이널 테스트. 네, 대응을 해야 되는데, 어, 간단해요. 학교 프린트를 집중적으로 파고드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만약에, 아, 그래도 내가, 어, 빠르게 홍천고 학교 프린트 문항을 미리 풀어보고 싶다라고 하면 어렵지 않아요. 최근 교육청 문제 공부하시면 됩니다. 최근 교육청. 네, 아까 이야기 드렸죠? 이비에스 올림푸스 고난이도 문제집 푸시면 학교 프린트 문항하고 완전 똑같을 겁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학습을 하시면 되고, 네, 그래서 홍천고가 아무래도 시험지 구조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혹시 서술형 한번 보신 적 있으십니까? 어, 서술형 하나당 소문항이 세 개씩 있습니다. 네, 거기서 타임 어택이 벌어집니다. 같은 스물두 문항이어도 스물두 문항이 아닙니다. 스물다섯 문제, 서른 문제나 똑같습니다. 네, 그래서 겪어보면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홍천고 서술형의 가장 큰 특징은 작년에는 어땠냐면 정답만 맞추면 점수를 줬습니다. 일단 점수, 일단 맞추셔야 됩니다. 일단 맞추셔야 됩니다. 그러다가 이 학기 기말고사 때 갑자기 서술형을 빡빡하게 채점을 했습니다. 결론은 모른다입니다. 네, 이 학기 기말고사 때 그 홍천고 시험을 백 점 맞은 학생이 두 명이 발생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홍천고 학생들은 수학을 상상 이상으로 훨씬 잘합니다. 네, 그거를 유념하셔야 되고, 어, 제가 좀 미리 이야기를 드리는데 우리 아이가 굉장히 열심히 한다. 그래도 홍천고에서 삼 등급 나올 수 있습니다. 똑똑하고 재능이 있고 열심히 해야 일 등급이 나옵니다. 두 가지라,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부족하면 일 등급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학생들과 성적이 너무 안 나온다고 너무 뭐라 하시면 안 됩니다. 학생들이 그러면 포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긴 호흡으로 보시고, 어, 성적이 어떻게 나오든 우리 한번 끝까지 해보자 라는 마음가짐을 가지시는 게 저는 오히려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홍천고니까 제가 좀 편하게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홍천고는 이 등급 이상이면 다른 학교 일 등급 맞을 수 있습니다. 제가 경험해 본 바로 인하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아, 진짜 우리 학교 만만치 않다라는 걸 인지를 하시고 열심히 하시는 게 맞습니다. 뭐 모르죠. 올해 막상 친구들 뚜껑을 열어봤는데 생각보다 뭐 그렇게 잘하지 않는다든지 어, 뚜껑을 열어봐야 합니다. 근데 여태까지 보면, 어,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뭐 깔끔하게 자료를 제공한다, 뭐 이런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저는 참고로 이제 원본 문항은 학생들이 충분히 학습이 되어 있다라는 가정하에서 변형 문제 위주로 이제, 어, 학기 중에는 어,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밑에 이제 열한 명 정도의 이제 조교분들과 이제 자, 이제, 어, 연구진들이 있는데 그 분들과 함께, 어, 다양한 이제 변형 문제를 제공을 할 겁니다. 그래서 내신 일 등급 커리큘럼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다섯 단계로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매 수업 시간마다 무조건 시험을 보게 될 거고, 후반부로 가면 파이널 테스트지로 보게 될 겁니다. 자, 시험 등수는 십 등까지 공개되고요. 오 등까지는 학교와 성명이 공개된다는 거, 어, 이걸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술형 써야 첨삭이 됩니다. 당연한 이야기죠. 음. 그리고 이거 정말 많이 질문합니다. 시간 안에 푸는 방법 없습니다. 네, 수학 실력을 늘리면 됩니다. 특별한 방법 없습니다. 특별한 방법 하다가 특별하게 시험을 망칠 수가 있습니다. 네, 진짜 조심하셔야 되고. 자, 관리 시스템입니다. 자, 열심히 하는 학생들을 더 열심히 하도록 하는 게 저의 기본적인 생각이고요. 자, 시험에 대한 관리. 자, 지금 이제 제 수업을 듣는 학생들은 알겠지만, 자, 뭐 이런 거는 하지 않습니다. 현재는 이제 학기 중부터 진행을 합니다. 어, 참고로 혹시 제 수업에 조금 관심이 있는 어머님이라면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게, 오셨을 때 평균을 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반평균을. 네. 그래서 보통, 어, 반에서 십 등 안에 들면 거의 무조건 일 등급이 나오고요. 십오 등 안에 들면 일 등급이 나온다고 생각하셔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 딱 절반 정도가 일 등급이 나옵니다. 그래서 평균을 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머지 열다섯 명 학생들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아, 올해 조금 해결을 하고자 점수가 상대적으로 좋지 않은 학생들은 클리닝 시간에 어, 조교, 조교분들이 부를 겁니다. 너 이 문항과 이 문항 한번 나한테 설명해봐. 그러면 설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조교진은, 어, 치대, 그 다음에 이번에 서울대 가신, 풍덕고에 서울대 가신 분, 어, 그 다음에 고려대, 어, 이렇게 이제 세 분이 클리닉을 마크 해주실 겁니다. 그래서 그 조교분들이 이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어, 인원을 삼십 명으로 어느 정도 제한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 그 부분은 조금 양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과제 제출의 현황, 현행화. 어, 제가 이제 문자로 링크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문자에 있는 링크 클릭해 보시면 우리 아이가 숙제를 제출했는지 제출을 하지 않았는지 바로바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과제를 제출하지 않았으면 어떻게 되냐? 네, 일요일 다섯 시까지 남아서 미제출 과제를 끝까지 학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저희가 총괄 관리 조교분도 한 분 더 계십니다. 그래서 어, 삼월 달부터는 이제 그 학생한테 아마 카톡이 갈 겁니다. 너 이 과제 언제까지 해올래? 네, 그래서 그런 스케줄도 저희가 같이 관리를 해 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떤 시스템으로 이렇게 굴러가는 이유는 제가 수업에, 수업과 자료에 집중하기 위해서입니다. 홍천고는 중요한 게 사실은 자료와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그 자료와 컨텐츠에 집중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답노트 시스템이 있고요. 과제 제출하면 학생별로 틀린 문항 따로 제공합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어, 뭐 소문 들으셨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삼 년 커리큘럼입니다. 그래서 고일 때부터 고삼 때까지 어, 함께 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네, 열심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